할렐루야, 귀한 수요일 저녁입니다. 우리 앞에 뒤에 인사하겠습니다. 언약의 과정으로 나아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언약의 과정으로 나아갑시다. 네, 구약의 말씀들을 우리가 쭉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이 그 사람과 가문과 그리고 그 민족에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어떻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언약의 첫 사람이었던 아담으로부터 노아, 아브라함, 야곱, 이삭, 요셉, 그리고 이어지는 이스라엘 민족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한 그 마음이 어떠신지를 발견할 수 있는 이야기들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요, 하나님이 세우신 언약은 시간이 흐르고 문화가 변하고 모든 상황들이 바뀌어도 결코 변질되어지지 않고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들을 말씀을 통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고 신뢰하는지도 모릅니다. 물론 우리는 지금 그 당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음성을 그대로 듣고 또 그 언약을 그대로 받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의 땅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은 이미 종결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신 언약 가운데 우리로 초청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해야만 합니다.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세우시는 생명의 언약이지요. 비록 내가 아브라함은 아니고 야곱도 아니고 여호수아 같은 사람, 그런 사명을 받은 사람은 아닐지 모르지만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워진 그 언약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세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었으니 우리도 하나님의 그 거룩한 언약 안에 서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여호수아 같은 심정으로 오늘 이 말씀을 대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처럼 여호수아에게 이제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과제가 무엇이었죠? 요단을 건너 약속의 땅을 차지해야 되는, 즉 하나님의 언약을 실천해야 하는 시기가 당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요, 신앙의 연수가 찰수록 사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대한 내 삶의 바램들이 있어요. 기도의 응답들, 하나님께서 이루어주기를 원하는 많은 그 소망들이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커갈수록, 믿음이 커진다고 말할수록 내 마음 가운데 그 바램들이 함께 커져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의 삶에 홍해를 가르듯 우리 인생에 개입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자, 이 말이 뭘까요? 여러분, 40년의 광야 생활 동안 홍해는 단 한 번 갈라졌어요. 그 긴 인생의 여정 가운데 홍해 같은 기적은 한 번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언약을 다시 기억할 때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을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어떤 말씀일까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그 말씀, 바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언약을 기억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지난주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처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내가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대로라면요, 하나님의 언약은요, 이미 여호수아가 가는 그 길은 확정된 길이죠. 평탄케 하고 그 길을 형통케 하리라고 하나님께서 이미 여호수아와 언약하셨기 때문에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이 언약은 앞으로 여호수아가 걷는 모든 길의 미래에 일어날 일들이에요. 그 일어날 모든 언약의 약속입니다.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 일이 지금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그 명령은 과거 이루어질 완성될 일이지만 당장 내 삶 앞에 이루어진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언약을 하실 수 있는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 당신께서 스스로 섭리하시며 이끄시는 그 결과를 스스로 결정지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가 걷는 모든 길의 결과를 아시죠. 우리에게 언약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과정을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바로 언약을 바라보며 약속의 과정으로 뛰어드는 우리들의 응답과 실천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을 때 여호수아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당장 그 언약을 붙들고 실천하는 일이었어요. 너무도 당연한 말이죠. 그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당연히 거기에 순종하고 당장 움직여야지. 여러분, 누구나 다 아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우리가 가장 잘 못하는 것이기도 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잘 실천하지 못해요. 사실 우리는 결과도 과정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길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때로는 그 마음이 매우 게으르기도 하고요, 나태한 생각이기도 해요. 조금도 기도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무엇인가 바라고 그것이 내 삶에 풀어지기를 바라는 어떤 요행 같은 마음이에요. 근데 그 마음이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그것이 좋은 믿음이다라고 착각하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전반부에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갈라놓으셨던 사건은 단 한 번으로 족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만 가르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도요, 우리 인생은 거의 대부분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요, 수고하고 뿌린 만큼 거둔다는 창조의 질서에서 크게 벗어날 일들이 많지 않다는 사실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의 삶에 수고로 먹는 떡이 우리의 삶에 복되고 그것이 분복이다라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만약 여러분 이 말씀이 평범하고 이 말씀이 크게 은혜롭게 다가오지 않는다면요, 우리는 여전히 홍해를 막 겨우 건너 광야길에 처음 발을 딱 내디딘 이스라엘 민족의 미숙하고도 미숙했던 그 신앙과 매우 닮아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오늘 무엇을 보아야만 할까요? 여러분, 여호수아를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해요. 여호수아의 그 행동과 그 결정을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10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곧바로 백성들에게 명령하며 이야기하고 있는 이 여호수아의 모습을 우리가 보기를 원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11절에 양식을 준비하라. 요단을 건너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할 그 땅, 그 땅으로 우리가 들어갈 것입니다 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결과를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이죠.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지금 시작은 무엇입니까? 과정으로 들어가는 첫 걸음일 뿐인 거예요. 아직 결과가 그 앞에 오기엔 아직도 먼 이야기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언약 앞에 여호수아가 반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앞에 그가 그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역시나 여호수아는 그 언약을 믿고 자신이 감당해야 될 사명의 과정으로 담대히 뛰어들었습니다. 이제 홍해가 아닌 무엇을 갈라야 되죠? 요단을 갈라야 합니다. 갈라진 홍해가 아니라 이제는 물이 넘치는 저 요단강을 향해 발을 내디뎌야 할 때가 온 것이죠. 제가 엊그제 뉴스를 이렇게 보다가 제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안양에서 병원 검진을 다닐 때가 있었어요, 한때. 그때 저를 진료해 주시던 그 원장님께서 소천하셨다는 기사가 인터넷 기사를 통해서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 병원은 기독교 병원으로 세워진 곳이었고요. 그 원장님 역시 목회자 자녀 7남매 중 막내로 태어나서 의학을 공부하고 선교를 위해 평생 의료 선교를 하시던 분이셨어요. 그날도요, 의료 선교를 위해서 베트남에 가셨고 한 교회에서, 작은 교회에서 남성 4분 정도가 함께 중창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난 뒤에 불과 2시간 만에 갑작스럽게 쓰러지셔서 돌아가셨어요.
그때의 연세가 65세, 며칠 되어지지 않았어요. 65세, 너무도 이른 시기에 돌아가신 거예요. 의사로서 해야 할 일 많죠. 특별히 의료 선교라고 한다면 얼마나 그 일이 귀합니까? 감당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멈춰버렸어요. 여러분, 그 죽음이 안타깝고 너무도 갑작스러워 뭐라 표현할 어떤 말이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인생의 끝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는 인생의 끝이 저 천국, 저 하나님의 나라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결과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지금 우리는 누구보다 그 과정을 성실하게 살아가야만 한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그 원장님께서 비록 일찍, 정말 그렇게 일찍 소천하시리 아무도 몰랐지만 그가 살아온 그 짧은, 어떻게 보면 그 삶이, 그 인생의 과정이 결코 부족하지 않았다. 하나님 보시기에 성실하게 충실히 그 언약의 과정을 살아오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지만요, 분명 이 과정은 우리에게 결코 녹록지 않은 길입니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여러분 저절로 되는 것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아도 그렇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길을 다 열어주시고 요단강도 좀 갈라주시고 여리고 성도 좀 무너뜨려 주시고 아이 성도 좀 다 무너뜨리셔서 일곱 족속도 미리 다 내보내주셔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 땅의 결과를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지만 그 과정을 우리에게 하나님은 맡기신 거예요. 그 과정을 우리는 오늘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을 여러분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누구를 명령합니까? 누구를 부르죠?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들을 부르죠. 그리고 명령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갑자기 왜 두 지파와 한 반, 므낫세 반 지파를 등장시키는 겁니까? 여러분, 신명기 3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이 그 내용이에요. 우리 함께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호수아 바로 앞장에 가보면 신명기예요. 신명기 3장입니다. 맨 앞쪽에 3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이에요.
신명기 3장 18절에서 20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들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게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지금 누구에게 하는 말입니까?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 그리고 르우벤 갓 지파에게 말씀한 내용이에요. 함께 언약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도 동일하게 나와 있죠. 말씀을 보니까요, 이 말은 뭡니까? 지금 르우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는 이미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이미 받은 상태입니다. 요단 저쪽이라고 말하는 것은 해 뜨는 쪽, 동쪽을 말하는 거죠. 자, 그쪽에서 이미 땅을, 기업을 얻은 거예요, 그들은. 자, 이 말은 가축도 많고 식솔도 이미 다 번성했으니까 이미 굳이 요단을 건너가 그 가나안 일곱 족속과 싸움을 벌이는 피곤한 과정에 참여하지 않아도 돼요. 사실 이 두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은요, 나머지 지파들이 다 감당해야 될 거예요. 이미 자신들은 땅을 다 차지했습니다. 분배받았어요. 다른 지파는 뭐 전혀 땅을 받지 못했으니까 당연히 요단 서쪽으로 건너가서 전쟁을 치러 그 땅을 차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세 지파는 어떻습니까? 가족을 떠나 전쟁에 참여해야 했어요. 그리고 전쟁의 맨 선봉에 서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을 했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모세는 모세요. 근데 모세가 이미 죽었잖아요. 물론 그때 그 언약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다른 지파들보다 어떻게 보면 희생이 더 큰 거예요. 여러분, 위에 지금 내용들만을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충분히 어렵다라고 말할 수 있는 변명의 여지들이 많지 않습니까? 지금 이 두 지파 반이 아유, 우리가 그때 약속하긴 했는데 넘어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단 건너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보시죠. 가축도 많고 가족도 많고 우리가 거느려야 될 많은 사람인데 우리가 다 무장하고 가버리면 우리 가족들 누가 지킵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그래도 잘 지키고 있는 것이 당신들에게 더 도움이 될지도 몰라요. 막말로 우린 이미 땅을 분배받았는데 굳이 싸울 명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얼마든지 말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화장실 갈 때 올 때 마음이 다르다는 것. 그것이 사람의 마음인 거예요. 그때 모세, 그때 우리에게 땅을 분배할 때, 네, 그때는 저희가 약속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때와 상황이 다르잖아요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래요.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고요, 지키지 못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바르게 믿음 생활하겠다고 했지만 그렇게 지키지 못하며 살아왔던 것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하나님의 축복이 내 삶에 주어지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이지만 사실 우리에게 당면한 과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언약의 과정을 얼마나 성실히 실천하고 있느냐의 문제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두 지파 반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모든 조건이요, 딴소리 할 수 있고 땀만 먹기 충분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약속은 했지만 하나님 이 약속이 번복되기에 하나님 너무나 충분한 일입니다. 하나님 여기서 조금만 도와주시죠. 그때 안 도와주셔서 제가 그렇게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변명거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절대적으로 새롭게 세워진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존중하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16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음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모두 다 힘을 모아 요단강을 건너, 그래, 이 일곱 족속 몰아내자. 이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만약 이 두 지파 반이 우리는 이 요단 동편에 남아서 우리는 평안히 있겠소 라고 만약에 말한다면, 여러분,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은 언감생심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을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처럼 오늘 이 두 지파 반이 여호수아 앞에서 고백하는 이 말처럼 여러분, 보내시는 곳, 그곳이 어디든 여러분은 가시겠습니까?
내가 필요한 그곳에 여러분은 그 필요가 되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처럼 말이죠. 여호수아 명령 앞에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반응처럼 말이에요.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게 결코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그들에게 땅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어요. 그들이 이 명령을 쫓아 따라갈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말씀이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18절 말씀이에요. 18절 말씀 우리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에서 당신의 명령이라는 이 문장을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 사실 루벤, 갓, 므낫세 지파가 이 말씀을 지키겠다는 결단은요, 지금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이 아니에요. 여호수아는 이제 막 이스라엘의 리더가 됐어요. 그의 리더십으로 보여준 것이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우리가 지난주 함께 나누었듯이요. 자, 그의 명령 때문이에요. 그가 말한 명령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누구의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그의 말이었지만, 모세의 말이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이었다는 사실을 그들이 기억하고 있어요. 어떤 명령이었습니까? 너희는 약속의 땅을 차지하라 라는 명령이었어요. 여러분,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죽임을 당하리라고 말해요. 그 죽음이 옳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요단 동편 이 두 지파 반이 차지하고 있는 드넓은 평야가 좋다고 해도요, 가파른 저 거대한 아르논 골짜기를 소유한 땅을 기업으로 받은들 여러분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분, 그곳에서 집 짓고 농사하고 많은 가축, 재산 거느리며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꿈일진데 그들에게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살고 죽는 문제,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그들이 기억했을 때 그들에게 더없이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의 언약을 실천하고 그 과정 가운데 뛰어드는 일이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나의 삶의 평안, 내가 지금 누리고 안주할 수 있는 나의 환경보다 더 귀한 것이 하나님의 명령, 그 언약의 과정으로 나아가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약속의 땅을 향해 걸어가며 그 땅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끝자락에 허락하실 저 약속의 땅인 천국, 그 땅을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걷는 이 언약의 과정을 사랑하고 성실히 걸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 육신의 삶이 평안하다고 그 순종의 걸음을 더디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오늘 르우벤, 갓, 므낫세 지파 그리고 여호수아의 말처럼 주께서 보내시는 곳, 그곳에 가겠다는 결단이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 녹아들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기 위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그 길 끝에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땅 끝에서 그 땅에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바라보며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었다라고 고백할 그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시는 그 땅에 이르렀을 때에 동일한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올릴 것이요, 영광을 올려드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언약으로 향해 가는 믿음의 과정을 인내와 순종으로 걸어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길 끝에서 주님을 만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에 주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을 살리는 복되고 거룩한 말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언약하신 그 거룩한 길, 하나님 그 언약을 기억하며 오늘도 묵묵히 우리의 삶에 주어진 언약의 과정을 성실히 또한 순종함으로 걷기를 기뻐하는 모든 믿음의 지체들의 삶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그 길을 온전히 완수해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여호수아처럼 강하고 담대하여서 하나님 그 길 위에 하나님 오늘도 순종하며 성실함으로 걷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